헌금 시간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곡은 제가 누가복음 18장 35절부터 43절의 말씀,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뜨는 장면을 가지고 작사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바디매오 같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아멘.
할렐루야.
여기요. 목사님, 목사님.
여리고성에 나사렛 예수 지나실 때에 한 소경이 소리질러 부르짖었네. 다윗의 자손 은혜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 주님 말씀하시기 무엇을 원하느냐. 오 주님, 나의 두 눈이 보기를 원합니다. 아, 보게 되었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리라. 오 주님, 우리 모두를 도우시고 축복하소서. 많은 사람들 소경을 보고 잠잠하거라. 그러나 소경 더욱 크게 부르짖었네. 다윗의 자손 은혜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때 주님 말씀하시기 무엇을 원하느냐. 오 주님 나의 두 눈이 보기를 원합니다. 아, 보게 되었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아멘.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리라. 다 같이
보게 되었네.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리라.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찬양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김동원 목사님 나오셔서 예물과 축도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헌금 위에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와 복음을 위해 몸으로도 헌신하고 또 물질도 하나님 앞에 심을 수 있는 씨를 주시고 선한 사업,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이 천국운동, 구원운동 힘차게 할 수 있도록 물질도 더해주시고 건강도 더해주시고 하나님의 능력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선한 일에 이 구원 진리운동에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 주님 허락해 주시고 드리는 손길마다 하나님께서 복이 되어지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이런 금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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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저희들과 항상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할렐루야. 많은 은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첫날이 참 중요해요. 우리 목사님 8가지의 그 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굉장히 인품도 있으시고 또 하고 키도 크시고 <laughs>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한 20분 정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개개인의 문제 있잖아요.
아버지, 아버지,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개개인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최승희 목사님에게 건강 주시고 이것을 놓고 우리가 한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찬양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늘 보아도
땅을 보아도 앞을 보아도
뒤를
뒤를 보아도 아멘.
것이 없네. 안개와 같은 우리네 인생을 사랑하신 주님, 주여 이곳에, 주여 주여 이곳에 우리를 위해서 응답하소서. 사랑하게 사랑하게 하소서. 위로하게 하소서. 인내하게 하소서. 소망 보게 찬양하게 찬양하게 하소서. 감사하게 하소서. 기도하게 하소서. 말씀 보게 하소서. 겸손하게 하소서. 순종하게 하소서. 진실하게 하소서. 충성하게 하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올레스켄티르베세이럴레세. 하나님이여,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오리스켄티르 오르베 셔러베 켄마야 레스켄티로베 세이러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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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베레베세. 하나님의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르베 셔럴레스켄티로라세 우슐리켄마야라세 랄레세 라베레세 오르베 세이러베 켄마야라베 슈 오르베 셔러베 라베 캄말라 대통령을 축복하시고 울레세라베 켄마야랄라슈 울리스켄티라베 샬레카야라세 울라스켄티라세라베 슐라베 셔라베라베세. 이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의 안전히 기독교 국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오레세라베세라레세라베라베라베라베세. 내 가방에요, 저 음반 하나 드리세요. 러베셔 은목사님, 예, 가방에 내 USB 강사님 하나 드리세요. 가방에. 오러베 셔러베 기도합니다. 가방에.
하나님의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열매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열매 소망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 기도를 축복하소서. 하나님이여 최승희 목사님에게 더욱더 함께하시고 영권 인권 물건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올리스켄 티르베세 랄레세레바라베세 여라베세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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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베세랄레세 할렐루야 라베 캄마라레세레바라베세. 우리 각자의 기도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 응답하소서. 라베셔레 캄마라레세 주여 라베세랄레 캄마레베레베세라바라레세 주여 라베셔랄레 카야라세라바라레세 하나님의 라베셔라바라 카야라세라발라 카야라레세 하나님의 하늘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올레스켄트 여러분의 각 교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열매가 맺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올레스켄트 이라세 올레스켄트 이라베슈 울리스켄트 이라베슈 올레스켄트 이라베슈 할렐루야 라베슈랄레 카마이라베세. 할렐루야. 주여 우리 모두에게 건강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건강의 축복을 주시고 올라세라바레 칸티라베세 하늘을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맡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레베 셜리카마야라세 주여러베 캄마야라세 여러베세 하나님 여러베세 라바라베 켄티 여러베세 열로세 여러베세 여러베세 할렐루야 라베세 라바카야라세 라베카야라세 할렐루야 라베 셔라베 캄마야라세 라바라 캄마야라 여러베세 주여러베세 라바캄마야라세 할렐루야 라베 셔라베 캄마야라레 셔라베 캄마야라레세 할렐루야 라베 셔라베 캄마야라레세 라베 캄마야라레세 할렐루야 라베 세열로코열로세 라베 세라베레세 할렐루야 라베 셔라베 카야라베 서라베 카야라레세 할렐루야 라베 셔라베 캄마야라레세 할렐루야 라베 셔라베 캄마야라레세 할렐루야 라베 셔라베 캄마야라스케 티르베세 오라베 세레베세 순종하게 하소서. 진실하게 하소서. 충성하게 하소서. 주여 세레벨레세. 그리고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광고가 들어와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쓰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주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주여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주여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 주여 내게 영광 돌리리. 우리를 축복하소서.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주여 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여보 왜 자꾸 끊어지? 오로베 세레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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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베세. 30분까지 기도합니다. 오로베 세레베 카마레 세레벨라. 우리 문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로베 세레벨라 건강을 주시옵소서. 오로베 세레벨라 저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오로베 세레베레 케마이레스 주여로베 세레베 카마이레스 오로베 세레베 세레세 오로바 세레세 오레세 올라셀라 셀라스리리오세 오시 올라스리리와 오슈로바 파레 세레베코 슈 슈 슈 어, 슈 어슈 어시 어슈 어슈 주여러베 셔러 포로베세 오로베 서로베 카야로베세 으르베 슈. 주여 가정마다 함께 하시고 교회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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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로베 셔로벨라 카야로베 서로바로베세 할렐루야 로베 세레베 카마야로베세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주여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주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잠깐 기도하시면서 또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 광고가 하나 들어와서요. 정축복 목사님 사랑의 떡을 또 사랑의 떡을 판매를 한답니다. 필요하신 분은
하나씩 구입해 주세요.
네. 자, 하나님 은혜 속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오후 4시입니다. 또 오후 4시. 4시는 누굽니까? 김덕용 목사님, 고문 목사님이에요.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감사.
그때까지 있으면 권사님 너무 힘들잖아. 가야지. 힘들어. 그치? 좀 가서 좀 쉬었다가 또 저녁 예배 드려야지.
저녁 예배.
그 위에. 저녁 예배 7시인데 뭐. 응? 저녁 예배는 7시인데
가서 좀 쉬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너무 예뻐서
아, 이거 한복이에요, 한복. 하고 한복을 수선해서 수선비만 5만 원. 네, 수선을 다 이거. 원래 긴 건데 자르고 수선 여기에 이제 허리로 이것이 5만 원이더라고요.
우리 먼저 가겠습니다.
아, 예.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먼저 가겠습니다. 뭐 잊어버린 거 없나요? 핸드폰 잘 챙기시고.
글로 가는 거예요?
건강하시고, 예, 그냥 앉아 계시고.
목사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먼저 가겠습니다.
숨바꼭질이 문이 많아가지고.
문 열면 돼요. 나갑시다.
네, 2시.
다음에 또 봬요. 축복교회 오세요.
2시에 내가 설교인데 가.
4시,
4시에.
4시 끝나도 우리 권사님들 너무 힘들까 봐.
다음에 또 봬요. 네. 가세요. 네.
빨리 쉬어요.
2시하고 4시하고 또 7시하고.
내일 수요일 날도 빨리 쉬어요.
수요일은 수요 예배는 7시 하겠죠. 2시, 4시, 7시.
과일 좀 잡숴 빨리. 저쪽으로 가. 과일.
네.
얼른 과일. 빨리. 이 목사님 빨리 오세요. 과일.
네네네.
과일 좀 드셔요.
조금 늦었어.
네.
2시 40분.
예.
과일 드시죠 목사님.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빨리 이 목사님.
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그래 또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laughs> 얼른 드셔야 또 시간이 없어. <laughs> 얼른 드셔야. 시간이 없어.
가셨어?
이쪽으로 앉, 이쪽으로 앉.
강사님은?
빨리 앉으세요.
왜 더운 바람이 안 나올까?
나오겠지.
25까지.
아까 여기서 뺐어?
25까지 올려놔야 돼. 그래야지 더운 바람이 좀 나올까.
그러네.
네, 드세요.
올라오세요.
드세요. 아까 먹었어, 우리.
여기에
네? 아, 고장 났나 봐, 고장. 25까지 올려놔야.
회장님 고문 드리고 또 드렸어.
더운 바람이 안 나.
그래서 드렸어. 아, 잘했어, 잘했어. 선물 드리고 두 개 가져. 우리 고모님 드리려고 하나 가지고 감사해요.
할렐루야.
두 개 가져.
아, 감사님 또 그래.
드렸어요.
항상 내 건 없잖아.
아니 이걸로 드리시라고.
아유, 주여. 목사님 또 들어와요.
예, 예.
아니 또 나중에 안 드렸어요?
네, 핸드폰이.
내가 고모님을
아유, 주여.
두 개 가지고 와서 고모님 드리고.
아유, 할렐루야.
무료로 주는 거예요. 돈 받아야 돼.
빨리 와요.
아, 예, 예, 예. 드세요.
목사님 모시는 게 인기가 이렇게 많어.
아니 목사님 그냥 그때 그때도 그냥 드렸는데 또 2만 원 주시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럼 한 개가 2만 원이라고 얘기네.
그거 2만 원 두 개만 갖다 그냥 드렸어. 그때 근데 받았어요.
떡 갖고 왔네.
그때.
여기 떡 있네요. 떡을
처음에요. 주문 다 그냥
나 지금 현금 없어.
고모님 아니
고구마 안 먹어, 고구마?
고구마 못 먹어.
고모님 그때 2만 원 주셔가지고 너무 저희 나는 감사.
아니, 나도 드려야 되는데. 현금이 없어, 나 지금. 빈털터리야, 빈털터리.
내 마음.